블루가이. 네? 오늘 어디 가냐면요. 오늘은 돌고래 보러 갈 거예요. <laughs> 갑자기 웃어. 이거 뭐가 재밌는 게 있나? 야야, 물고기네, 물고기.
잉어래 얘도.
얘도 잉어래. 응? 안녕, 재아야. 반가워.
자. 해파리가 있네. 제가 좋아할 것 같아.
재아 해파리. 아, 싸운다, 싸운다. <laughs> 표정 봐.
제가 먹어요.
아, 너무 귀엽다. 어떡해, 너무 귀여워.
바빠요.
얼룩말처럼 생겼지?
안녕 안녕. 뭐? 찍으면 계속 저기 카메라. 제가 본다.
<laughs> 휴.
슈. 근데 제가 약간 이런 게 더. 와.
저 그가오리가 그가오리가 아니지.
와, 야, 보여?
아빠가 더 신났나? 수유실이 부족해서 도시락 까먹고 있지.
전에 빌렸던. 딩디링딩.
위어랑도 아마존 소서.
어. 소서에 달려있던 도리지, 도리. 얘네가 복지리가 되는 거야?
그건 아니지 않을까? 얘 봐, 재아처럼 이가 났네. 우리 재아처럼 이가 났지.
저기 봐봐, 쟤도 엄청 신기하게 생겼어.
쟤도 이가 났네. 우리 재아처럼. 얘도 이가 났네. 우와, 인어공주 같다. 인어공주다, 인어공주 재아야. 우와. 에? 신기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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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벨루가.
역시 수영을 열심히 하면 복근이 생기나 봐, 재아가.
<laughs>
카오리. <laughs> 카오리. 했지, 재아야. 카오리. 카오리.
아,
진짜 크다.
나 지금 포뇨인 줄 알았어.
저기 있구나.
상어는 말을 잘 안 들을 것 같아. 이거 봐, 재아야. 가오리야, 가오리. 가오리가 재아 보러 왔네.
재하야.
재아야, 안녕. 재아한테 인사하러 왔다.
저기 있다. 작은 상어 있다.
상어도 있고. 빠밤, 빠밤, 빠밤.
야, 이빨 상어 이빨 살벌한 거 봐라.
널 위한 내 꽃다발이야. 어서 빨리 와. 되게 신났어.
우리 아들 신났네.
아, 너무 웃겨. <laughs> 아빠 하나?
아빠 안 와? 아빠 안 와?
아빠 하나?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에?
에? 재아가 이렇게 기분 좋게 갔다 온 게 거의 없는데, 처음인데 너무 재밌었나 봐.
없는데? 처음인데?
나는 이제 옛날에는 재아가 예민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완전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음.
온 세상이 재밌어. 우리 재아가 계속 웃네 오늘. <laughs> 뭘 보고 웃는 거지? <laughs> 뭐 보고 웃는 거야, 재아야? 엄마! 엄마!